안녕하세요, 홍탁입니다. 오늘은 십삼 장이죠. 읽어보겠습니다. 임금씨가 돌아와 부도를 건설할 땅을 골랐는데 그곳이 동북의 자기장 방향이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동북 자기장 방향. 일단 자기는 음입니다. 음. 음인데, 어, 여기선, 어, 이때는 전기를 모를 때예요. 나침반만 있었다는 얘기죠. 나침반만 있었기 때문에 이건 어떤 힘이, 그러니까 임금씨가 이 땅을 고를 때는 율려로 걸, 했을 겁니다. 가서 이제 그 뭐냐, 그 힘, 이걸 느꼈겠죠. 이 느껴봤는데, 아, 여기가 가장 강하더라 라고 했는데, 그렇게 했을 겁니다. 제가 추측하건대는. 근데 그 단군이 느꼈던 그 힘은 단지 자기만이 아니에요. 전기 플러스 자기죠. 왜냐하면 자기와 전기는 지금 분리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표현을 그냥 자방, 전기가 없게 전기방 이렇게 안 쓰고 그냥 자방이라고 쓴 거라는, 라는 얘기고, 그거는, 어, 뒤에 인삼, 인삼이 나오거든요. 인삼이 나오기 때문에 이건 확실한 거죠. 야, 인삼은 기가 강한 곳에서 자라는 거기 때문에, 기라는 것은 양이고, 그렇기 때문에 전기와 자기를 따질 때 양은 전기고, 그렇기 때문에 자방이 아니라 전기방이 맞습니다. 그리고 동북이잖아요. 그러니까 처음에 도착했을 때에 비해서 어, 이 부도라는 곳은 동북 쪽에 있다. 예, 그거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게 뒤에, 뒤에 나오겠지만 이게 태백산이에요. 뒤에 백두산이요. 이 천지가 나오고 뭐 그러기 때문에 이게 백두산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백두산이라는 얘기죠. 태백산이요. 여기가 북쪽, 여기가 동쪽, 그러니까 여기가 동북이죠. 그러니까 처음에 이 들어올 때 이것이 요하문명 터였다. 이거죠. 요하문명 터요. 여기서 이쪽으로 옮겨가지고 이름을 이제 천부, 부도, 부도라고 이제 저기 이름을 지은 거죠. <clears throat> 이곳은 이륙이 서로 감응하여 씨를 품은 지역이고 사팔이 서로 생하여 과실을 맺은, 맺는 땅이었다. 이륙이나 사팔은 음이기 때문에 뭔가 수렴을 해가지고 아, 씨를 품는, 씨가, 씨를 만드는 게 음기이기 때문에 뭐 그런 거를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이름난 산과 아름다운 강이 만리에 뻗어 있고 바다와 육지를 통해 십방으로 달라, 달하니 구일의 종시가 다하지 않는 땅이었다. 앞에는 음을 얘기하고 이사육팔, 이육사팔요. 그 다음에 구일 양수를 막 얘기하는 거니까 음양이 뭐 좋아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겠죠. 신령스러운 풀과 상서로운 과실과 아름다운 보석이 금강이 안에 뿌리 박혀 전 지역이 널리 가득 차 있었으니 이것은 일삼오칠의 자기장과 금음의 정이 물건을 이룬 길한 것들이다. 여기서 일삼오칠은 양이거든요. 근데 양인데 자기장과 금음이라고 얘기를 한 거 보면은 금음은 음인데 자기장까지 음이라면은 일삼오칠을 하고 이제 전혀 맞지 않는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삼오칠의 자기장이라고 얘기한 거는 이 자기장이 양을 말하는 거다. 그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태백산 정상이 여기 나오죠. 태백산. 태백산이라는 얘기죠. 부도라는 것이 이제 태백산이고, 이 태백산 여기에서 이제 백두산 문명이 발견이 되고 있는 거죠. 정경희 씨가 뭐, 뭐 쓴 책이 있더라고요. 백두산 문명이라고. 태백산 정상이 밝은 곳에 천부단을 건축하고 사방에 보단을 건설했다. <clears throat> 보단 간의 거리는 천리였고 각각의 보단은 세 개의 도랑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었으며 그 끝에는 지키는 관문을 두었는데 마고성을 본뜬 것이었다. 그러니까 그 끝에 지키는 관문을 섰다는 게 처음에 초가마미 할 때요. 초가마미 할 때 거주지가 있었고 뒤에 이게 올라가는 계단 같은 망루가 있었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이 이것이 그 보, 보의 그 원형이란 얘기죠. 예, 그걸 본떠 가지고 여기도 이제 그런 걸 만들었다라고 하는 거죠. 태백산 아래에는 도시를 구획하고 삼면의 바다, 삼면의 바다를 둘러서는 연못을 만들었다. 여기 삼면의 바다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삼면의 바다가 뭐 이거죠. 이거 삼면의 바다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삼면의 바다라고, 여기는 사면의 바다라고 안 돼 있잖아. 삼면의 바다. 그러면 이 앞쪽에 사해를 순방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그 사해가 뭘까? 그러면 하나, 둘, 세 개면 뭐 이런 게 아니겠느냐. 여기 있는 여기 있는 건 바다잖아요. 그러면 이 바닷가에 통칭하려면 뭐 무슨 단어를 썼어야 할까 이 말이죠. 그게 사해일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 여기 뭐 어, 바닷길로 갔든 아니면 비단길로 갔든 여기에 뭐 인더스나 여기 수메르나 이집트로까지 순방을 했다는 것이 불가능한 일만은 아니다. 뭐 옛날 사람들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그렇게 어, 멍청한 사람도 아니고요. 뭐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옛 사람들을 뭐 그 뭐냐 아주 원시 미개인 이렇게 취급하면 안 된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일만, 예컨대 삼천 년 전에, 예컨대 그냥 일만 년 전이라고 합시다. 마고성에 살던 사람, 그 애기를 딱 애를 낳았어. 예, 그 애를 지금 예컨대 지금, 지금 이제 키운다고 합시다. 그러면 걔가 뭐 바보 천치가 될까요? 제 생각에는 대철학자가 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주 그 맑은 그, 그 순수한 천성을 지녔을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뭐 물리학자가 될 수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만 그 사이에 아래아식에 이제 저장되는 그런 것이 없을 수는 있, 있겠죠. 있, 있, 있을 수는 있겠는데 그렇게 만년 전하고 지금 사람하고 크게 저 차이가 난다고는 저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태백산 아래에는 도시를 구획하고 삼면의 바다를 둘러서는 연못을 만들었다. 사진과 사포를 천리에 걸쳐 동서로 간격을 두고 설치하였고 진과 포 사이에는 또한 육부를 설치하였는데 이는 제족들이 거주하는 곳이었다. 부도가 완성되니 웅장하고 아름답고 빛이 났으니 사해의 총화요 제족의 생명이라 할만했다. 그냥 뭐 이쪽에 백두산 문명을 백두산 문명을 만들었다. 이런 걸로 저는 이해가 되고 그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십사 장이요. 이에 황궁슈의 후에 육만 명이 이주해와 사-, 지켰다. 육만 명이요. 육만 명이니까 어, 처음에 이주할 때는 육만 명보다 훨씬 적었겠죠. 몇천 명 정도겠죠. 몇천 명 정도라면 마고성은 곱하기 사니까 뭐 그때는 만 명 정도, 만 명 정도는 됐을, 됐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네요. 나무를 잘라 뗏목 팔만 개를 만들어 신부를 새겨 천지에 흘려보내 사해의 제족을 불렀다. 백두산 천지에서 흘려보내가지고 사해의 제족을 부를 수는 없겠죠. 이거를, 어, 천지, 이거를 뭐 어떻게 해석하느냐? 글쎄요. 뭐 이런 얘기 하면은 <laughs> 뭔 소리냐 하겠지만은, 어, 뭐 그런 기념이, 그런 기념적인 일, 뭐 그 정도로 해석을 하고 넘어가죠. 더 이상 얘기하면 뭐 좀 그럴 것 같고요. 제족들이 신표가 있는 뗏목을 보고 몰려들었으니 박달이 수풀에서 신시를 크게 열었다. 목욕을 재개하여 마음을 깨끗이 하고 천문을 관찰하고 마고로부터의 족보를 만들어 족속을 명확히 하고 천부의 모 음을 표준화하여 문자를 제정하였다. 이 문자를 제정했다. 이 팔음 이문이 있었는데 그거를, 어, 더 정확하게 만들었다. 이런 얘기고요. 지금 보면 어, 족속을 명확하게 하고 그 다음에 어, 자기가 어느 족속인가 그거를 명확하게 했다는 얘기잖아요. 이 얘기를 정말로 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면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올 때, 올 때 단지 황궁씨만 온 거는 아닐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분파가 될 때, 어, 모든 족속이, 족속 중에서도 일부는 껴서, 일부는 껴서 왔을 가능성도 있다. 뭐 그다지 제가 볼 때는 그랬을까라는 의문이 들긴 하는데, 이 문장을 정말로 그냥 제, 그냥 곧이곧대로 믿는다면은 그럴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지 않다면 어, 여기 일 차 출성으로 이렇게 이 주위에 나간 사람들이 있을 거자, 있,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움직였을 때 같이 이렇게 따라왔을 수는 있죠. 일 차 출성은 뭐 모든 족속에서 다 한 거기 때문에 이 주위에서 어, 그 가능성이 오히려 더 많다라고 봐야 되죠. 그리고요, 또한 북두칠성의 위치를 정하여 제단의 희생물을 불사르며 속죄하였으며, 지금 여기서 북두칠성이 나오잖아요. 이게 마고입니다. 마고, 마가. 그리고 어, 역법을 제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뭐 북두칠성 없이는 역법을 만든다는 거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제단의 희생물을 불사르며 속죄했다. 요 얘기는 지금 부계사회로 넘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거의, 거의 왔다는 얘기죠. 그래서 환인, 지금 환웅이잖아요. 임금씨로 넘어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환단고기가, 환단고기가 뭐 이때부터 쓰여진 거고요. 조대기라는 기록을 통해서 본다면. 그렇기 때문에 그 이때는 이미 부계사회로 넘어왔다. 그래서 제단의 희생물을 불사르며 속죄하였으며 모여 노래 부르고 환웅의 음악을 연주하였다. 그러니까 환웅의 업적이 제가 볼 때는 제일 많았고, 그렇지 않았으면 저기 뭐냐, 그나마 좀 문자가 있던 시대와 가까웠기 때문에 환웅에 대한 기록이 더 많았을 수도 있고요. 그럴 수도 있겠죠. 제족들은 방장산, 방호산에서 보고석을 채굴하여 천부를 새긴 후 방장해인이라 이름하여 칠란을 제거하고 돌아갔다. 이로부터 십 년마다 신시를 반드시 열었으니 이에 문자가 천하를 통하고 인세가 화평하였다. 그러니까 이 문자라는 것이 이미 이때는, 이때는 이 시야가, 시야가 여기로 좁아진 때예요. 시야가 여기로.
부계 사회로 넘어갔고 이제 모계 사회의 모계 사회의 흔적을 지운다랄까? 그런 의미일 수도 있고요. 자기 부계 사회를 저기 뭐냐 이렇게 좀 주장하려면 그 모계 사회를 부정하는 것도 일, 일견 의미가 있고 그거를 덮어버리는 그런 그런 역사관이 이때부터 만들어졌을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해안가에 성을 축조하여 천부를 모시고 여관을 만들어 제적들이 찾아와 기거할 수 있게 하니 천년 동안 성황당이 전 지역에 편만하였다.